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각기 이웃을 조심하며 어떤 형제든지 믿지 말라. 형제마다 완전히 속이며 이웃마다 다니며 비방함이라.
그들은 각기 이웃을 속이며 진실을 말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혀로 거짓말하기를 가르치며 악을 행하기에 지치거늘.
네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도다. 그들은 속이는 일로 말미암아 나를 알기를 싫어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딸 백성을 어떻게 저체하고 그들을 녹이고 연단하리라.
그들의 혀는 죽이는 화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마음으로는 해를 꾸미는도다.
9절 다같이 내가 이 일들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의 기만행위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이스라엘 유다 백성이 얼마나 타락을 했냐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야 되는 정직, 진실, 공의로운 길을 선택하지 않고 얼마나 속이는 행위가 만연한지, 신앙 공동체적인 모든 유다 백성에게 총괄적으로 속이는 일이 만연해 있다. 여기에 어떤 형제도 믿을 수 없다 기록된 이 형제는 원어로 아흐라는 말을 써서 한 배에서 나온 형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수준이 지금 유다 백성이 이렇게 많이 타락해 있습니다. 형제도 믿지 못하는. 그 다음 어떤 형제는 뭐냐? 콜 아흐 해서 원어에서는 모든 형제, 누구나 상관없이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다. 한 배에서 난 형제도 절대 믿지 말아야 돼 있습니다. 조심해라.
이만큼 총체적인 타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안식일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족속들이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만큼 타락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선민에게 형벌을 가하지 않겠느냐. 녹이고 연단한다. 재련의 비유를 들어서 뜨거운 용광로에 넣어서 금속을 녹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무서운 바벨론을 불러서 초토화시키는, 황폐화시키는 것입니다. 저번 시간에 보았습니다. 거리거리마다 사람들이 질비하게 죽을 수, 꼴짜기마다 가득가득 차 있습니다. 매장할 자가 없도록 그렇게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행해졌다는 사실입니다. 네가 사는 곳이 속이는 일 가운데 있다. 네가 사는 곳이 여호와의 영광이 결탁된 예루살렘이니라. 네가 사는 시온성에, 네가 사는 예루살렘에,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네가 사는 속인 가운데 있다. 미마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하는 곳이 거짓 성이다, 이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결탁된 성 이름이 일명 미마르, 속이는 장소다 하고 바뀌었습니다. 오늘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성전에서 채찍을 들고 성전 안에서 장사하고 돈 바꾸는 일을 하고 비둘기 팔고 그런 상들을 다 엎으면서 하나님이 분노하셔서 채찍으로 성전 밖으로 다 몰아냈어요. 우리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는 진실과 정의와 공의라고 4장 2절 말씀 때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진실은 하나님 앞에 정직한 행위를 말하고, 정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켜야 될 도리, 의로움을 말하고, 공의는 뭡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글로는 정의나 공의가 같은 거의 비슷한 말이지만은 원어에서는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닮아가기를 원한다. 하나님은 정직하다. 하나님은 거짓이 없다. 하나님은 거룩하다. 하나님은 남을 속이지 않는다. 탐하지 않는다. 신약으로 말하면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기 위해서 우리를 향하여 꿈을 꾸고 우리를 훈련하시고 계신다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 특별한 사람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라는 거라 아니죠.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모두가 말씀을 익히 깨달으면 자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깨닫지 못할 때는 거짓 가운데 연약한 가운데 있지만 이 말씀을 읽고 깨달으면 영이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식사를 매번 하면 육체가 자라는 것처럼 장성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면 연세에 상관없이 80난 노인이라도 거듭나는 자체가 없으면 죽은 영혼이 되고 보혈로 씻고 그 주님을 영접할 때부터 그때부터 응애의 영이 자라는 거예요. 깨어나는 것이죠. 깨어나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적으로 먹고 행하기 시작할 때 영이 크잖아요. 그런데 행하기 시작하지 않으면 깨달음이 없기 때문에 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무슨 공의 그런 심판을 유다 백성, 자기 백성을 통해서 이루신 무서운 심판입니다. 초토화시키는 것입니다. 있을 수 없는 먼 곳에 있는 바벨론을 들어서 거리거리마다 말 달리는 소리, 전쟁의 나팔 소리 다 죽여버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지 않을 때에 하나님은 이방 백성 못지않게 짓밟아버리는 것입니다. 왜 밟겠습니까? 녹여서 연단하려고, 새롭게 하기 위해서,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체험이 없으면요, 깨달을 수가 없네. 고통의 체험은 제거하고 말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 오는 은혜와 사랑으로 복된 삶으로 달려갑시다. 어려운 삶을 말하고 왜 훈련과 연단을 통해서 수십 년이 걸리지 않습니까? 성경에 나온 한 사람 한 사람 우리가 비유로 보면 짧은 인생도 13년, 누구는 20년, 누구는 40년. 13년 훈련 받고 싶습니까?
20년 훈련 받고 싶습니까? 40년 훈련 받고 싶어요? 인생 다 가네. 인생 다 간다고. 처음부터 여호와는 정직하시며 공의로우시며 진실하신 분이라서 그 뜻을 쫓아서 아멘하고 전능자를 신뢰하고 나아가면 영은 자라고 장성해지고 훈련과 연단은 없이 주님과 행복하게 사는 그 은혜의 삶을 누리면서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거역할 때는 하나님이 두드리 깬다는 것입니다. 녹인다는 것입니다. 연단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버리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3분의 1을 하나님이 뽑으셔서 연단시켜서 그래도 하나님과의 행복한 관계로 이끌기 위해서입니다. 3분의 1을 빼낸다고 스가랴 13장 7절 8절 9절 말씀드렸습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창조주의 계획이에요. 하나님 이 뜻을 알면 3분의 1에 해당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자는 고생하지 않아요. 말씀을 모르는 거죠. 미국이 왜 200년 만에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런 강대국이 되었습니까? 지금은 점점 쇠퇴하고 있지만 초부터 학교 가자마자 첫째 시간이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까? 성경 공부하고 일반 공부하지 않습니까? 애들의 수준을 정신을 차리도록 하잖아요. 하나님의 섭리를 가르쳐 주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잘못하면 반 죽여버리잖아요. 봐. 지금부터 두들지 말고 짧은 인생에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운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 고생 없이 복 줘. 깨달음만 있으면 되지. 뭐 고생 받아서 새롭게 될 응? 연단 왜 받아? 시간 다 날아가는데. 연단 받다가 또 실수해서 죄를 지으면 내가 10년 징계해서 하나님의 공의에 떨어지면 13년 받을 거 10년 다음에 뭐예요? 23년. 23년 훈련 받다가 또 하나님 테스트 했는데 넘어지면 뭐예요? 20년 두드려 피우면 어떡할래요? 에? 몇 년이요? 시간 다 간다고. 그래서 가장 지혜로운 삶은 뭐냐? 성경 공부인 것이죠. 가장 빨리 성장할 수 있는 것은 모든 나의 아이템과 계획 모든 것을 내려놓고 돈이 내 눈에 보여도 포기하고 성경부터 깨닫고 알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면서 그 계획을 하나님 앞에 아뢰면 경영을 내게 맡기라. 내가 너를 쓰리라. 축복하리라. 부어주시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쳇바퀴라는 이 틀 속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물고기가 바닷속에서 물속에서 벗어나면 살 수 있을까요? 몇 분 못 살아요. 물속에 있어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틀 안에서, 창조의 틀이 조그맣지 않잖아요. 크잖아요. 하나님을 참 진실로 잘 섬겼으면 우리 하나님께서 엄청난 발전을 주셔서 어마어마한 세계까지 가서 도시를 건설하고 왔다 갔다 우주선을 타고 누빌 수 있는 그 세계까지 발전했을지도 몰라요. 늘 배반하고 이러니 빨리빨리 발전을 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막으셔서 그렇지. 우리 하나님은 광대한 세계에 마음껏 날아다니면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래서 우주를 만들어놨죠. 죄를 지으니 멀리 못 가는 것이죠. 오늘날 이 생각이에요. 우리 하나님은 광폭이에요. 그러나 계속적으로 선지자를 보내서 회개하지 않는 백성들 가운데 진실로 회개하고 나오면 그를 하나님께서 높이시고 축복해 주시지 않습니까? 오직 어릴 때부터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는 고생을 몰랐거든. 그런데 그 깨달음 하나 역사를 배웠단 말이에요. 6.25를 경험하지 못했는데 6.25에 관한 세밀한 부분까지 다 알고 있다고. 깨달음이 왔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에 관한 율법의 교육을 어릴 때부터 받았어. 철저하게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오고 우상을 갖다 대도 절대 절하지 않잖아. 그 역사의 공부가 와 있으니까, 하나님의 깨달음이 있으니까 어릴 때부터 배웠잖아. 하나님은 어떻게 섭리하시는지. 어떤 경우도 진실하고 하나님 앞에 창조의 원리대로 감격하면서 감사하면서 사니까 불구덩이에 던지라도 탄 냄새도 없더라. 도리어 세 사람을 던졌는데 밖에서 보니까 네 사람이더라. 몇 사람을 던졌네? 세 사람을 던졌는데 밖에서 보니까 네 사람이래. <laughs> 사자 밥속에 던졌더니 사자하고 같이 놀면서 응? 사자 덩어리 베고 응? 잠자게 하지. 왜 고생 왜 합니까? 하나님의 섭리를 몰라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방색 백성이라도 하나님을 진실로 알고 정직하게 바르게 살면 혹 구원을 못 받을지 몰라도, 여호와를 영접하지 못해서 구원을 못 받을지라도 이 땅에서는 풍족하게 사는 것이 누리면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입혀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물며 하나님을 영접한 자가 하나님을 잘 섬길 때에 가만히 내버려 두겠습니까? 오늘 목사가 자주 말하는데 저도 이제 불순종을 벗어버리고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기 위해서 순종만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점점 점점 하나님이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날 수 있는 복된 말씀을 주셨어요. 그 말씀을 다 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면 세계 모든 민족에서 가장 처절한 오늘 유다 백성처럼 그 먼 400km 이상 되는 곳에서 이 작은 민족에 와서 다 죽여버리지 않습니까? 무시무시하게 짓밟아버리잖아요. 모든 성읍을 초토화시키고 왜 무서운 그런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체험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보호하신 은혜와 사랑, 그런 것을 누리면서 천성을 향하여 앞으로 가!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속임, 탐함, 거짓 그런 것들을 온전히 죄를 씻도록 하시는 예수님 보좌 앞에 내놓고 행동을 바꾸고 행위를 바꿀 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의 빛이 우리에게 비추기 시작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가 사는 곳은 썩은 일이 가득한 이 땅이지만 온전히 하나님의 성품 담아가는 백성으로서 정직하고 탐하는 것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사 우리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복을 받으며 은혜를 누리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